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출애굽기 칠 장 십사 절에서 십구 절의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칠 장 십사 절에서 십구 절의 말씀을 교독하시고 마지막 절은 함께 합독하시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바로의 마음이 완강하여 백성 보내기를 거절하는도다. 아침에 너는 바로에게로 가라. 보라, 그가 물 있는 곳으로 나오리니 너는 나일 강가에 서서 그를 맞으며 그 뱀되었던 지팡이를 손에 잡고 그에게 이르기를 히브리 사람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나를 왕에게 보내어 이르시되 내 백성을 보내라. 그러면 그들이 광야에서 나를 섬길 것이니라 하였으나 이제까지 내가 듣지 아니하도다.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이르노니 내가 이로 말미암아 나를 여호와인 줄 알리라. 볼지어다 내가 내 손에서 지팡이로 나일강을 치면 그것이 피로 변하고 나일강의 고기가 죽고 그 물에서는 악취가 나리니 애굽 사람들이 그 강 물, 그 강 물 마시기를 싫어하리라 하라. 여호와께서 또 모세에게 이르시되 아론에게 명령하기를 네 지팡이를 잡고 네 팔을 애굽의 물들과 강들과 운하와 못과 모든 호수 위에 내밀라 하라. 그것들이 피가 되리니 애굽 온 땅과 나무 그릇과 돌 그릇 안에 모두 피가 있으리라. 아멘. 할렐루야. 아, 오늘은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하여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신 성탄의 날입니다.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신 하나님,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그리고 오늘도 말씀을 통해서 우리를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역사를 묵상함으로 더 하나님께 찬양과 경배로 영광 올려드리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출애굽 사건은 구약 성경에서 가장 중요한 사건 가운데 하나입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구원하시는 이 결정적인 사건일 뿐만 아니라 이 모든 구원의 역사의 원형적인 사건이 되기 때문입니다. 놀랍게도 이 출애굽의 사건은 창세기의 약속으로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예언되어져 있는 것이죠. 창세기 십오 장 삼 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반드시 알라. 네 자손이 이방에서 객이 되어 그들을 섬기겠고 그들은 사백 년 동안 네 자손을 괴롭히니 그들이 섬기는 나라를 내가 징벌할지며 그 후에 네 자손이 큰 재물을 이끌고 나오리라. 이렇게 예언을 하셨습니다. 오랜 세월이 지난 후에 이 예언대로 이루어졌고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에서 사백 년 동안 종살이를 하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일제 삼십육 년을 해도 얼마나 그 세월이 깁니까? 무려 사백 년입니다. 그리고 이 약속의 말씀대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시고자 역사하시기 시작하셨습니다. 우리가 살펴본 대로 모세를 세우시고 특별한 존재로 부르신 후에 모세를 바로에게 보내어서 이스라엘 백성을 해방시킬 것을 명하셨습니다. 바로는 이것을 거절할 뿐만 아니라 이전보다 더 이스라엘 백성들을 가혹하게 혹독하게 고역을 시켰습니다. 어찌 보면 바로의 반응은 당연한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을 해방시키면 하루아침에 노예, 장정, 남자만 이 오십만 명, 그러니까 육십만 명, 이, 이 장정을, 노예를 해방시켜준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하루아침에 육십만의 노예를 잃어버리면, 내보내버리면 나라를 운영하기가 힘들어져 버리는 것입니다. 유지하기가 힘들어지는 것이죠. 근데 성경은 이것보다 더 중요한 이유를 지적을 하고 있습니다. 출애굽기 오 장 이 절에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는데, 바로가 이르되 여호와가 누구냐? 누구에게 내가 그의 목소리를 듣고 이스라엘을 보내겠느냐? 나는 여호와를 알지 못하니, 여호와를 알지 못하니 내가 이스라엘을 내보내지 아니하리라 라고 말합니다. 바로가 하나님을 모르기 때문에 하나님의 영을 따를 수 없고 그래서 이스라엘을 보낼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바로가 하나님의 명을 따르지 못한 것은 하나님이 누구이신지를 몰랐기 때문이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몰랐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내리는 심판이 얼마나 무시무시하고 하나님의 심판이 중한지를 몰랐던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명령을 따르지 못합니다. 하나님의 심판이 노동력을 잃어버리는 것에 비하면 비교할 수 없이 두렵고 무서운 일이라는 것을 바로가 몰랐기 때문에 그것을 따르지 못했다라는 것이죠. 이제 하나님께서 재앙을 애굽에 내리셔서 바로로 하여금 하나님이 누구이신지를 알게 하시기 시작하셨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재앙을 무려 열 번이나 내리셨다라는 것입니다. 어, 가장 결정적인 재앙, 열 번째 재앙, 장자를 죽이는 재앙, 한 가지 재앙만 내려도 바로는 그냥 두 손 두 발 다 들고 하나님 명령 앞에 복종할 수밖에 없었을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내보낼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열 가지의 재앙을 내리셨습니다. 그러면 도대체 왜 열 가지의 재앙을 하나님께서 내리셨을까요?
성경 곳곳에 그 답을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찾을 수가 있습니다. 출애굽기 칠 장 십칠 절, 내가 이로 말미암아 너가 나를 여호와인 줄 알리라. 출애굽기 팔 장 십 절, 왕의 말씀대로 하여 왕에게 우리 하나님 여호와 같으신 이가 없는 줄 알게 하리라. 또 출애굽기 팔 장 이십이 절에 이로 말미암아 이 땅에서 내가 여호와인 줄 네가 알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한마디로 여러 재앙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하나님 자신이 여호와, 여호와라는 사실을 알게 하겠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여호와이신 줄 모르는 바로에게 열 가지의 재앙을 내려서 하나님이 누구이신지, 여호와 하나님이 바로 누구인지를 깨닫게 알게 하시기 위해서 그렇게 하셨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여호와인 줄 알지 못했던, 체험적으로 알지 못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도 하나님이 누구이신가를 알게 하시기 위해서 열 가지의 재앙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 우리 하나님은 바로의 애굽의 모든 신들보다 크신 하나님이시구나, 승리하신 하나님이시구나, 왕 중에 왕이시구나 라는 것을 깨닫게 하시기 위해 열 가지의 재앙을 내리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이 열 가지의 재앙을 묵상하면, 이 기사를 읽고 깨닫게 되면 우리의 마음속에 새겨두어야 되는 것이 이것인 것입니다. 바라기는 우리의 삶 가운데 내가 여호와인 줄 알게 하리라, 알게 되리라 라는 말씀이 우리의 삶 가운데 그렇게 이루어져서 하나님이 누구이신지를 깨닫고 하나님께 찬양과 경배로 영광 돌리는 우리의 삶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열 가지 중에 첫 번째 재앙의 이야기입니다. 하나님께서 모세를 바로에게 보내셨습니다. 그리고 경고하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내라 라고 하십니다. 그런데 바로가 듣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나일강가로 나가서 나일강을 치라, 하나님의 지팡이로 나일강을 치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때 나일강이 피로 변하고 나일강의 고기가 죽고 강물에서 악취가 나고 또한 애굽 사람들의 모든 연못과 모든 그릇에 다 그 물이 피로 변해서 애굽 사람들이 마실 수가 없었습니다. 우선 왜 하필이면 이 피재앙을 열 번째 재앙 중에 첫 번째로 하셨는가라는 점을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애굽의 재앙을 내리실 때 왜 나일강을 첫 번째 대상으로 삼으셨을까요?
출애굽기 일 장 이십이 절을 살펴보면, 그러므로 바로가 그의 모든 백성에게 명령하되 아들이 태어나거든 너희는 그를 나일강에 던지고 딸이거든 살려두라 했더니, 바로 왕이 하나님의 백성들이 두려워하는 것을 두려워했습니다. 그래서 산파들에게 엄히 명령을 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 중에 아들이 태어나면 나일강에 던져 죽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나일강 하면, 나일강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저주의 강이요 저주의 자리였습니다. 어린 자식들을 산채로 수장시켜야 하는 어미의 통곡과 눈물의 자리였다라는 것입니다. 특히 하나님 앞에서 바로가 악행을 저지른 죄악의 자리였습니다. 하나님께서 애굽의 재앙을 내리실 때 우선 이 나일강에서부터 시작하셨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나일강은 애굽 사람들에게 저주의 자리가 된 것입니다. 이 나일강이 애굽 사람들에게 통곡과 눈물의 자리가 되었습니다. 하나님은 친히 바로의 죄를 심판하신, 즉 그 자리, 하나님 앞에 죄를 지었던 그 자리를 바로 심판의 자리로 삼으셨던 것입니다. 이 사건으로 하나님께서는 어떤 하나님이신가, 죄를 심판하시는 하나님이심을 알게 합니다. 바로와 바로의 백성들, 애굽 백성들, 하나님의 백성들을 괴롭히고 탄압했던 그 자리를 하나님의 심판으로 고통을 당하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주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칼로 흥한 자는 칼로 망한다라고 말씀하셨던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저지른 참혹한 죄에 대하여 바로 죄를 저지른 그 자리에서 심판을 받게 하셨습니다. 이 일로 바로와 애굽 백성은 물론하고 이스라엘 백성들도 하나님께서 어떤 분이신가를 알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보면 이십삼 절을 보면 특이한 내용이 나옵니다. 그 피가 변했으면 시간상 내용을 말할 수 없습니다만은 이 나일강은 애굽 백성들에게는 굉장한 신이 다스리는 신, 애굽을 풍요하게 하는 신이 죽은 것입니다. 아, 죽어서 피가 나는구나. 하나님이 죽여버리시는 거라는 거죠. 이런 것을 상징하는데 온 백성이 두려워 떨 때 바로가 돌이켜 궁으로 들어가고 그 일에 관심을 가지지 아니하였다라고 말합니다. 바로가 나일강이 피로 변하고 애굽의 모든 물들이 피로 변했는데 별거 아니라 그러고 궁으로 들어가 버렸다는 거예요.
그리고 더 이상 이 일에 관심을 가지지 않게 됐다라는 것입니다. 도대체 이게 어떻게 된 걸까요? 분명히 바로가 처음에는 큰 충격을 받고 놀랍니다. 그러나 애굽의 요술사들이 자기의 요술로 물을 피로 변하게 하자 생각이 달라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하신 일을 대수롭지 않게 생각을 했습니다. 이런 일들은 가만히 생각해 보면 애굽 전역이 됐으니 이건 두려워 떨 일인데 대수롭지 않은 일로 생각하게 됐다는 겁니다. 사실 하나님께서 재앙을 무려 열 번이나 내리신 이유도 여기에 있습니다. 예를 들면 넷째 재앙을 살펴보면 하나님께서 애굽에 파리 재앙을 내리셨습니다. 온 애굽에 파리가 가득해가지고 바로가 두 손 두 발 다 들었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내보내겠다 약속을 합니다. 그래서 모세가 하나님께 간구하자 파리가 다 사라졌습니다. 파리가 다 사라지자 바로는 약속을 어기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내보내지 않았습니다. 그렇습니다. 바로의 영적 무지의 깊이가 너무나도 깊고 깊었던 것입니다. 재앙을 통해서 하나님이 여호와이신 걸 알게 되었는데 하나님이 누구이신지를 부분적으로 알게 되었지만 상황이 달라지자마자 금세 잊고 말았습니다. 영적인 무지가 너무 깊어서 하나님을 부분적으로 알아도 이, 이 영적 무지가 바로 바뀌어지질 않는 거예요. 하나님으로 이 알아가는 그 영, 이 영적 무지가 쉽게 바꿔지질 않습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면 술과 담배로 찌든 아버지를 보고 자란 자녀들은 마음속 깊이 다짐을 합니다. 나중에 어른이 되면 절대로 술과 담배를 입에 대지 않을 거라고. 또는 어머니를 상습적으로 폭행하는 아버지를 보고 자란 자녀들은 마음 깊이 다짐을 합니다. 나중에 결혼하면 절대 아내를 때리지 않겠노라. 그러나 그게 쉽지가 않았습니다. 교도소 사역을 해본 사람들의 그 공통된 경험에서 이 확인해 볼 수 있는데, 교도소에 수감된 죄수들 대부분이 아버지를 미워했다라는 거예요. 자신의 잘못된 모든 이 행동의 대부분이 자기도 모르게 아버지에게서 배운 것들이었다라는 것입니다. 바로는 우상숭배가 뼛속같이 깊이 각인된 사람입니다. 아침마다 우상을 숭배하며 하루를 시작했습니다.
자신을 신의 아들로 인식하고 통치행위 자체를 우상 숭배로 시작했습니다. 동일시했습니다. 그렇게 살아왔습니다. 하나님 아닌 것을 하나님으로 알고 살아왔단 말입니다. 그러다가 어느 날 하나님을 알게 됐어요. 말씀을 듣고 하나님의 놀라운 이적을 보았습니다. 부분적으로는 여호와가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인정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상황이 달라지면 그 심령 깊은 곳에 담겨져 있는 뼛속까지 각인된 영적 무지가 상황만 바뀌면 다시 작동을 하는 거예요. 하나님에 대해서 의심이 일어납니다. 조그만 미혹에도 흔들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시 과거로 돌아가 버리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들도 마찬가지인 것입니다. 은혜를 받았습니다. 하나님은 나의 하나님이라고, 나의 아버지라고 고백을 합니다. 그러나 조금만 상황이 달라지면 그 은혜를 잊어버리고 마는 것입니다. 그 고백이 입술의 고백으로만 끝나고 마는 것입니다. 우리 안에 영적인 무지가 깊이 자리 잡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호세아 선지자는 이렇게 고면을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여호와를 알자, 힘써 여호와를 알자. 우리 안에 있는 이 영적 무지를 극복하기 위해서는 여호와를 알기 위해 최선의 노력을 다해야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올해도 다 갔습니다. 제가 어제 날짜를 세어봤더니 오늘 포함해서 딱 일주일 칠 일 남았더라고요. 우리는 한 해를 어떻게 살아왔습니까? 여호와를 아는 일에 더욱 힘쓰는 한 해였습니까? 우리 안에 있는 깊게 자리 잡고 있는 이 영적 무지를 극복하고 이겨내는 한 해가 되었습니까? 오늘 본문에서 하나님의 간절한 바람이 있으셨습니다. 나를 여호와인 줄 알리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 놀라운 일들을 계획하시고 그 일들을 시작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일을 이뤄가기를 원하십니다. 우리의 삶이 무엇인지, 우리의 삶의 목적이 무엇인지, 하나님이 누구이신지를 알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바로 이는 나를 여호와인 줄 알리라 라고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는 우리가 되길 원합니다. 올해 그렇게 살지 못했다면 일주일 남은 한 해, 아니 앞으로 우리 인생 가운데 더욱더 여호와를 알기를 힘쓰고 더 힘씀으로 말미암아 우리와 함께 하신 하나님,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 그 하나님 앞에 찬양과 경배로 영광 돌리는 우리 모두가 되길 원합니다. 오늘은 우리를 구원하러 오신 하나님, 성자 하나님이 이 땅에 오신 날입니다. 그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를 찬양하며 감사하며 환희의 영광을 우리 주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우리 모두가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는 주님을 늘 배반하나 내 주 예수 여전히 날 부르사 그 장래신 사랑을 베푸시나니 내 형제여 주님을 곧 따르라. 주 널 위해 비네, 주 널 위해 비네, 주 널 위해 비네, 감사한 빛이네. 주께서 풍성한 은혜를 내려 내 영혼이 가난이 복 받으네. 주 예수를 너희도 구주로 섬겨 복 받으며 풍성한 복 받겠네. 주 널 위해 비네, 주 널 위해 비네, 주 널 위해 비네, 감사한 빛이네. 무거운 짐 지고 애타는 인생 주 예수께 돌아와 것이오라. 내 주 예수 너희를 돌보실 때에 참 복락과 위가 넘치겠네. 주 널 위해 비네, 주 널 위해 비네, 주 널 위해 비네, 강성이시네.
하나님은 내가 여호와인 줄 알리라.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이 누구이신지를 알기를 원하십니다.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신 하나님, 오늘도 우리를 지극히 사랑하시는 그 하나님, 하나님이 누구이신지를 아는 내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더 깊이 여호와를 아는, 더 깊이 여호와를 알게 힘쓰는 내가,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기도하기 원합니다.